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우리 대요리문답 자, 백십일 문 제삼 계명은 무엇입니까? 답 제삼 계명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삼 계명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이 이제 제삼 계명이죠. 여호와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백십이 번 제삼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삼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 그의 칭호, 속성, 말씀, 성례, 기도, 맹세, 서약, 자비, 그의 사역과 그 외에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들 자신과 남들의 선을 위하여 거룩한 고백과 책임 있는 대화로서 사상, 명상, 말, 기록 등에 있어서 거룩하게 그리고 경외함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어려서 보면 저도 가정에서 교육을 그래 받았지만, 아, 네 부친 함자가 어떻게 되냐 이러면 아버지 함자를 뭐 이렇게 그냥 말하지 않죠. 예? 저희 뭐 부친의 함자를 남자, 대자, 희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라고 어려서부터 그래 배운 거죠. 뭐 자기 부모님의 존함도 그런 식으로 당연히 불러야 되겠지만, 그걸 뭐 당연히 하나님께 대한 이름이니까 하나님께 돌려질 칭호를 우리가 뭐 아무렇게나 가볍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유대인들은 성경을 필사할 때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제 내용이 나오면 뭐 이제 그 기록하는 이제 필사자들이 가가지고는 또 목욕 정제를 하고 와가지고 또 쓰고 이랬다 그러는데, 뭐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사실은 그건 미신에 가깝습니다. 뭐 그렇게 막 정결하게 막 이렇게 하면서 마음은 온갖 죄를 가득하면 그게 뭐, 뭐 미신이죠. 그러나 이 십계명 자체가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뭡니까? 그런 미신적인 어떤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에 돌려지는 모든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존엄성을 온전히 우리가 지킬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모든 내용들, 뭐 우리가 읽은 내용대로 어, 칭호, 속성, 또 말씀, 성례, 기도, 맹세, 서약, 자비, 사역, 또 그 외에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또 우리들 자신과 남들의 선을 위해 거룩한 고백, 또 책임 있는 대화, 사상, 명상, 말, 기록 등에 있어서 거룩하게 경외함으로 사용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예술가가 기독교인인데 예술 행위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예술 속에 담으려고 이렇게 하면 그거조차도 우리가 경망스럽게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예술로 승화를 시켜갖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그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그런 예술 행위가 되도, 되, 되기 위해서는 그것을 굉장히 우리가 많이 이제 신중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술을 하나 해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진을 찍으시는데 하나님, 하나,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계의 그 아름다움, 영광을 내가 차, 촬영해서 이것을 가지고 내가 사람들한테 이걸 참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이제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겠죠. 또 글을 쓴다면 문학가가 글을 써도 또 마찬가지죠. 글을 쓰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그 가운데에 더럽히지 않도록 아주 신중하게 글을 쓰고 이렇게 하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을 잘 높여라 이런 의미로 하는 것입니다. 그 뭐 삶의 모든 영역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규례나 말씀, 말씀 여기서는 이 말씀은 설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설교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전하니까. 그 다음 성례, 우리가 성례를 행하는 것도 다 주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죠. 맹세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이럴 때도 조심해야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모두 다 다 제삼 계명에서 요구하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는 그 요구들입니다. 백십삼 번 제삼 계명에서 금지된 죄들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따라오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제삼 계명에서 금지된 죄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요구된 대로 사용하지 않고 그 이름을 무지하게 헛되이 불경하게, 모독적으로, 미신적으로 혹은 악하게 언급함으로 남용된다든지 그의 칭호, 속성, 규례 혹은 사역을 모독과 위증으로 사용하든지 또는 죄악된 저주, 맹세, 서원 또는 추첨, 이건 lottery 이런 말입니다. 영어로 lot. 이 lottery 우리 그러죠. 이 로, 로또 할 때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추첨으로 남용하고 우리 맹세와 서원이 합법적인 것에 위반하고 오히려 불법적인 것을 지키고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대하여 불평하고 항변하고 이를 호기심으로 파고들거나 오용하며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것의 어느 부분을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응용하여 어떤 방식으로든 곡해하는 것. 그 밑에 있는 내용도 있는데 이거는 길어서 제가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삼 계명의 내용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했기 때문에 그 금지된 계명들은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치 않게 행하는 모든 일들, 그 얘기예요. 그런 모든 것들은 다 또 우리의 부패하고 타락한 심령에서 나오겠죠. 우리의 부패하고 타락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 생각들, 행위들, 또 그 행위로 말미암는 여러 가지 또 파급 효과들, 이런 것들까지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십계명의 포괄적인 적용입니다. 우리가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어, 살인하지 말라 이러면은 그 살인은 직접 칼을 들고 그 사람을 상해해야만 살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미워하고 죽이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들이 벌써 있잖아요. 그럼 벌써 그 마음속에 살인적 동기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계명은 그것까지도 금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전체로 다 적용을 하는 겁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것도 예수님은 그렇게 해석하잖아요. 너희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했다. 그 사람한테 성추행을 한 것도 아니고 내가 희롱을 한 것도 아닌데 여성을 보고 성적인 욕구를 품은 것 자체가 벌써 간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십계명에 대한 율법에 대한 바른 해석이거든요. 자, 이렇게 제삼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우리가 존, 존경하고 사랑하면 그렇게 하지 않죠. 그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뭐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키는 게 그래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죠? 예, 기도하겠습니다.